대장동 비리로 재판을 받고 있던 유동규 전 본부장과 김만배 씨가 1심에서 각각 징역 8년을 선고받았습니다. 이 밖에도 남욱, 정영학, 정민용 등 관련자 전원이 중형을 선고받았는데요.
김만배, 유동규 등 1심 선고가 나온 재판에 이재명 대통령은 5차례 증인 출석 요구를 받았지만 800만 원의 과태료를 내고 모두 불출석했습니다. 재판부는 민간업자들이 이재명 성남시장 재선 과정에 조력해 성남시 공사 관계자들과 유착관계를 형성했다고 판단했습니다. 이어 김만배 씨가 2014년 6월 정진상 전 실장, 김용 전 부원장과 만나 사업 시행자로 선정하겠다는 취지의 약속을 받았다고 했습니다. 정진상, 김용 두 사람은 이 대통령 본인이 인정한 측근들입니다. 또 유 전 본부장은 중간관리자였다며 성남시 수뇌부가 주요 결정을 내렸다고 했습니다. 민주당은 법원이 사실상 이 대통령의 유착관계를 인정하지 않았다며 검찰은 조작 기소를 인정하고 즉시 공소를 취하하라고 요구했습니다. 반면 국민의힘은 권력형 비리의 실체를 사법부가 인정한 것이라며 주변 측근들 전부 구속된 만큼 이 대통령의 유죄는 당연한 수순이라고 했습니다.
이번 판결 어떻게 해석할 수 있을까요?
기업의 경영 투명성을 위해서 기업의 상당 규제를 또 했잖아요. 상법 개정을 통해서. 그리고 이제 갑자기 뜬금없이 기업의 배임죄를 갖다 없애주겠다. 이게 이재명 대통령과 집권당 민주당의 입장이었거든요. 그런데 그 배임죄가 없어지면은 그게 면소법이 돼가지고 가장 큰 혜택을 볼 수 있는 사람이 이재명 대통령이에요. 그런데 이재명 대통령이 이 배임죄 적용 지금 범죄 사실이 다 대장동, 백현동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거거든요. 그 지금 대상들이 법정에서 전부 다 저렇게 실형을 받았다는 것은 상당히 심각한 상태. 그렇기 때문에 아마 민주당 입장에서 대통령 재판중지법이나 이 배임죄, 이 면소법안을 하루빨리 좀 처리하려고 하지 않겠나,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당연히 그 부당하고 불법적으로 개발을 추진하고 그를 통해서 부당 이익을 취하려고 했고 불법적인 행위를 했었던 사람들이면 8년이 아니라 80년도 해야죠. 특히나 땅 가지고 저렇게 하려고 그랬던 거. 민간인들과 일반 주민들의 이익을 탈취해가는 행위에 대해서는 중형을 매기는 게 맞고요. 그거를 이재명 대통령하고 바로 연결해서 정치적인 부담이 생길 거라고 얘기하는 건 너무 성급한 판단이다. 지금까지 이재명 대통령과 이재명 대통령의 그 측근이었던 성남에서 같이 활동을 했었던 많은 분들은 대장동 관련 개발업자들의 농간, 이걸 오히려 막아내고 지역 주민들의 이익을 지켜내기 위한 노력을 했었다는 이야기 계속 해왔고, 그래서 기소나 이런 데서는 지금 없는 거예요.
대장동 프로젝트가 뭐 아주 성공적인 프로젝트고
단군 이후.
단군 이래 최대.
단군 이래 최고의 뭐 수익을 환수했고 뭐 거의 이게 본인의 최대 업적인 것처럼 말씀하셨던 분이
단군 이래 최대 규모의 공익 환수 사업인 대장동 개발 사업을 둘러싼 억측, 의도적인 곡해, 또 왜곡 보도, 네거티브를 넘어선.
법원 판결에 의해서 모든 대부분의 관련자들이 저런 어마어마한 중형을 받을 정도로 비리로 얼룩진 프로젝트라는 게 완전히 드러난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지금 대통령이니까 어떻게 보면 재판을 안 받고 있는 거지. 이거 본인이 과연 무죄라고 하는 확신할 수 있어요? 그리고 옛날에 조국 비대위원장이 명언을 남겼잖아요. 알았으면 공범이고 몰랐으면 무능이다. 최소한 이런 비리를 할 때 성남시장이었던 거 아닙니까? 그래서 지금이라도 국민들한테 겸허하게 이야기해야 된다 생각하고요. 마지막으로 법제처장 이분 있잖아요. 뭐 전부 다 무죄다.
이재명 대통령이 범죄를 저질렀다는 건 전혀 동의하지 않습니다. 범죄가 아니에요? 그렇습니다. 다 무죄입니다. 심지어 가장 대표적인 그 대장동 사건 같은 경우에는 뭐 제가 이제 변호인단을 했기 때문에 잘 압니다. 유례가 없다는 것은 이재명 대통령이 유례가 없는 것이 아니고 무고한 대통령을 그렇게 검찰권을 남용해서 기소한 우리나라 검찰의 이례가 없는 것입니다.
판결문이나 한번 좀 읽어보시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엄청난 중범죄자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저 범죄가 이재명 대통령을 빼면은 성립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인허가권과 관련된 범죄라는 측면이 있는 거고, 두 번째는 바로 그렇기 때문에 지금 배임죄를 폐지하자라는 <laughs> 그런 논의가 지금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뭐 이번 사건 같은 경우에는 이재명 대통령한테 굉장히 큰 타격이 될 거고, 앞으로 이제 배임죄를 폐지하거나 이럴 때 국민들이 이제 알았거든요. 그 동기를. 그것 자체가 상당히 또 사회적 갈등을 크게 일으킬 것 같습니다.